정말 오늘 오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오늘, 오늘만 오신 게 아니죠. 네. 네.
어제, 어제!
네, 여러분 이렇게 계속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올 때마다 뭘 어떻게 뭘 어떻게 보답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항상 죄송한 마음뿐인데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네. 음, 잠깐 쉬고 곧 멋진 모습으로 계속 찾아뵐 테니까요. 잠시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그동안은 뭐 다른 가수분들 좋은 노래 많으니까요. 많이
기다릴게요.
네.
아닌 거 알면서.
<laughs> 듣고 좋은 노래 있으면 저한테도 많이 알려주세요. 아, 그래요? 네. 저한테도 많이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세요. 여러분들이 듣고 그리고 좋다고 하시는 노래 저도 꼭 한 번씩 들어볼 테니까요. 저 혼자 이렇게 공부하는 것보다 같이 알려주시는 게 저한테 더 큰 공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숙제를 시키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그동안 좋은 노래 많이 들으면서 기다려달라는 말씀입니다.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모쪼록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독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가셔서 꼭 따뜻한 물로 꼭 샤워를 하시고 감기 걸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리 오세요. 잘 쉬세요. 저희 한 십 분만 있다가 퇴장하겠습니다.